노자 도덕경 육십팔 장. 좋은 사나이는 사납지 않고 잘 싸우는 이는 성내지 않고 적을 잘 이기는 이는 다투지 않고 사람을 잘 쓰는 이는 낮추기를 한다. 이를 일러 다투지 않는 덕이라 한다. 이를 일러 사람 쓰는 힘이라 한다. 이를 일러 하늘과 함께하는 꼭대기라 한다. 사람의 본성은 탐욕, 싸움, 성욕입니다. 그런데 어, 구도의 정신도 알고 보면 높은 차원의 생존 경쟁입니다. 구도의 정신도 더 오래 살겠다는 염원이 기본을 이루고 있습니다. 맹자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연못을 위해서 물고기를 물어주, 몰아주는 것은 수달이요, 숲을 위해서 참새떼를 몰아주는 것은 매이다. 탕왕과 모왕이라는 성군을 위해서 백성을 몰아주는 것은 걸왕과 주왕이라는 폭군이다. 이 지구 위에서 벌어지고 있는 엄청난 사륙의 소용돌이는 결국 사람으로 하여금 하늘나라로 나아가도록 밀어붙이는 폭풍우와 같은 힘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할 일 없이 쓸데없는 일을 벌일 까닭이 없습니다. 이상 다석 유영모 선생님과 박영우 선생님의 노자풀이입니다. 감사합니다.